앞으로 제 방식의 좌표 방식과 더불어서 위치 표시 장치를 같이 해가지고 대규모 사업장이나 공장, 광산이라든지 또는 호텔, 뭐 각종 모든 부분에 사고 났을 경우를 대비해서도 그렇지만은 워키토키 방식의 무선 신호기 있잖아요. 뭐 송수신도 가능하면 더 좋고요. 송수신도 가능하면 더 좋고, 그걸 통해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시피 CCTV나 이런 것을 통해서 거기서 이렇게 서로 간에 쌍방향 대화가 가능하도록 CCTV를 만들자라고 이렇게 기술 구조를 말씀을 드렸어요. 일종의 현관문 비디오가 CCTV로 둔갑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서로 간에 얼굴 보면서 해도 되고요. 그것이 안 되면 그냥 간단한 구조로 이 앞에서만 얘기를 해도 여기서 이렇게 서로 이렇게 지시자가 여기서 음성으로 얘기를 하면 여기서도 대답해서 서로 통화가 되도록 그런 식으로 이렇게 CCTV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하게 되겠습니다. 쌍방향 통화가 되도록 하는 CCTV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규모 사업장 같은 데서도 이렇게 해서 두고 그 앞에서도 얘기를 할 수 있고, 뭐 이렇게 이런 것이 이제 그 뭐라 그러나 거기 컴퓨터의 그 웹카메라 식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앞으로 사무실에서도 이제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작업자 프로그램을 만들어 가지고 웹캠을 통해서 서로 간에 대화를 할 수 있다고, 이렇게 그 채팅 방식으로, 그것도 사무실 안에서 그걸로 이제 자체적인 통신망을 만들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회사 안에 그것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회사 자체에서 이렇게 채팅 컴퓨터 앞에 이렇게 있다, 사업자가, 또는 스마트폰 앱에다가 자기네들이 채팅 방식을 만들어 가지고 뭐 채팅 뭐 화상 채팅 만들어서 거기서 다자간에 공동 회의도 멀리 떨어져 있어도 굳이 모이지 않고도 통화를 통해서 채팅방을 통해서 사물을 볼 수 있고요. 또는 이렇게 실시간으로 스마트폰 안에서 스마트폰 통화를 해도 되지만은 채팅방 안에서 여러 사람 불러서 이게 할 때 채팅방 안에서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이런 식의 이제 사업자 이런 데 어떤 회사에서 이렇게 이런 채팅 프로그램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런 통신 시스템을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뭐 웹캠을 통해서도 하고 뭐 스마트폰 통해서도 할 수 있게 하고요. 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회사 자체 내에서 이걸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게 어디 가서 이게 그 출장 서비스하는 사람이 이렇게 딱 그걸 캠을 통해서 이렇게 딱 보여주면, 스마트폰을 통해서도 그 현장 화면을 이렇게 딱 보여주면은 그 안에서 즉시 상황을 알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고 났을 때도 스마트폰 안에 갖고 가면 좋은데, 스마트폰 같은 것도 등산 같은 데도 이렇게 위치 서비스, 이렇게 비상벨 같은 거 누르면은 제가 위치 서비스 그 112를 그 보안 서비스 회사가 대신 신고해 주거나, 아니면 보안 서비스 아니더라도 이렇게 자기 동호회끼리 이렇게 그 어플리케이션이 있어, 거기 이렇게 그 뭐냐면 거기 뭐죠, 앱을 통해서 거기 동호회원 뭐 몇십 명이다 그러면 이렇게 흩어져 있을 때 조난을 당했을 때 앱을 통해서 그 실시간 위치를 파악하고 비상벨 누르면 삐삐삐삐삐 소리까지 휴대폰 안에 비상벨 시스템, 그걸 가지고 소리까지 삐삐삐삐삐 하거나 불빛이 번쩍번쩍번쩍. 근데 휴대폰 전원이 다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삐삐삐삐만 그렇게 해줘도 되고 불빛까지 하면 좋습니다. 휴대폰에 이렇게 이런 비상벨 시스템을 탑재를 해가지고 앱을 통해서 보안 서비스 회사에 가입을 하고 통해서 자기 실시간으로 그것을 녹음을 해주거나, 그래서 112 대신 신고해 줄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그걸 확대를 하면 등산에서도 조난당할 때 위치 서비스를 파악을 해서 어디 있는지 그래서 정확히 알 수 있고요. 휴대폰 앱에 이제 좌표 방식의 맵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 좌표 방식의 맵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자신이 어디 위치에 이렇게 있는지 산에 조난당했다 그러면 좌표 방식의 맵 속에서 정확히 그 위치를 찾아서 출동 현장에서 쓰러져서 부상 입으면 못 움직이는 경우 있잖아요. 그랬을 때 할 수도 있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 그 사람이 쓰러져가 기절했다 그럴 때는 휴대폰을 못 한단 말이에요. 휴대폰 위치 서비스를 통해서 좌표 방식이 위치 서비스가 공급이 돼가지고 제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날 그래서 좌표 방식의 맵을 전 세계를 수천조 분의 1로 수백조 분의 1로 쪼개서 가로 세로 나누고 그것을 좌표로 표시한 제 방식 1cm 단위로 위를 적층을 해가지고 우주까지도 가능하다 그랬죠. 우주 위성의 위치까지, 또 바닷속도 가능하다고. 이런 위치 기반 서비스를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하게 되겠습니다. 좌표 방식에. 그러니까 그거를 좌표는 숫자로 다 표시합니다. 실내 안에서도 이런 방식을 똑같이 사용할 수 있고, 실내 안에도 수만 분의 1, 수십만 분의 1로 작업장이다 쪼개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똑같이 1cm 단위 적층에서 위치 기반 서비스를 해서 실내 안에서 자율주행 로봇 같은 것이 움직일 수 있다 라는 것입니다. 또는 대규모 사업장이라든가 어떤 그 화재가 나거나 이렇게 위험할 수 있는 그런 곳에는 화재에 잘 타지 않는 위치를 구석구석 몇 미터마다 10m마다 20m 위치를 갖다가 설명해 줄 수, 표현해 줄 수 있는 스마트폰이 없을 거 아니에요. 그때는 화재에도 잘 타지 않게끔 해가지고 송수신 구조를 가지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어디 위치, 어디 위치, 어디 위치에 가 이렇게 그 부분에 대해서 음성을 통해서 얘기를 할 수 있으면, 제 방식은 그래요. 그냥 이런 CCTV가 곳곳에 있어서 어떤 현장에서 이렇게 문제가 있다 그러면 이 CCTV에서 제가 예전에 말씀을 드렸죠. 이 CCTV는 유선으로 연결을 하는 게 있고 유선에서 그 안에서 무선으로 통신하는 기기를 여러 개 놓자고 제가 말씀, 그다음 그 방식의 이제 CCTV 방식을 하시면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CCTV 유선으로 연결된 CCTV와 그러니까 송수신, 무선으로 송수신 구조를 갖는, 여기 이제 무선 송수신 구조를 갖는 것이 여러 개 들어가 있겠죠. 그래서 무선 송수신 구조를 갖는 위치 서비스, 그거를 둬가지고 거기서 음성까지도 통화가 가능하도록, 휴대폰이 작동이 잘 안 된다 그러면 거기서 이 가까운 데 있는 이거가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하고 거기서 자체적으로 이렇게 신호를 발산해서 위치 서비스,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작업자가 위험에 처해 있다 그러면 그 부분에 하나를 딱 띄든지 위치 기반 서비스를 하나 탈부착 가능하도록 해가지고 그걸 통해서 자기가 마이크를 통해서 얘기를 해줄 수 있거나 아니면 신호를 누르면 그 위치가 발신이 되도록 비상신호와 더불어 그것도 이제 비상벨 시스템이 있어서 비상신호와 위치가 발신이 되도록 그런 것을 만드시면 이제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광산에서도 CCTV를 광산 같은 데 이렇게 위험한 사업장, 지하 굴착장이라든지 지하 공사할 때도 이것을 CCTV를 전부 다 광산 같은 데 유선으로 달고 이렇게 갱도가 무너져도 이것이 잘 훼손되지 않도록 안에를 그렇게 파이프 같은 거 연결해서 하시고, 그래서 거기다가 중간중간 이 CCTV와 더불어서 중간중간 위치 서비스를 설명해 탈부착이 가능한 작업자가 그거 가지고 비상벨 누를 수 있는 어디 있다는 신호 이것도 눌러가지고 위치를 설명해 줄 수 있는 그런 기기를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하겠습니다. 광산 아니라 모든 지하 작업장 위험한 데는 다 사용할 수 있겠죠. 아니면 자신이 위치 기반 서비스를 이렇게 가져가지고 뭐 비상 뭐 이렇게 자기가 범죄에 해당이 됐는데 휴대폰을 뺏겼다 그랬을 때 비상벨을 그걸 딱 누르면은 거기 위치 기반에서 거기 음성이 만약에 가능하다면 휴대폰을 통해서 전송이 되든가 아니면 주변에 촘촘히 통신망을 깔아놔 가지고 그 무선 신호를 이렇게 받을 수 있다. 그러면 그래서 딱 단추만 누르기만 하면 그 상황이 녹음이 되면서 112 신고를 요청하는 것이 딱 몇 번 누르면 이렇게 비상벨 이래 가지고 그거를 서로 송수신 구조를 가지게 되면 그 상황에 대해서 이해하고 112 신고를 대신하거나 출동 서비스까지도 가능한 그런 비상벨 시스템, 휴대폰 안에 놓을 수도 있고 휴대폰 뺏겼을 때를 대비해서 작은 기계 장치로 눌러서 위치를 설명해주고 녹음까지도 가능하면, 녹음 없으면 좀 그렇겠죠. 위치 기반 서비스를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도 이제 좌표 방식으로 전부 다 표현돼야 되겠죠. 어디 있는지 정확히 알아야 되니까. 아, 이쯤 어디쯤인데 <laughs> 이렇게 하면 곤란하잖아요. 위치를 딱 누르면 자동으로 프로그램이 연동돼 가지고 그 좌표 방식 어디라는 것이 딱 지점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좌표 방식으로 맵 하시거나 좌표 방식으로 이렇게 제 방식의 좌표 방식 내비게이션 하시거나 그것을 숫자로 표현하거나 사람이나 뭐 동물이나 뭐 가로수 뭐 신호, 그 다음에 뭐 보도블록, 건물 이런 것들을 숫자로 표시해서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될지 이동 경로라든지 이동 경로도 좌표 방식으로서 하고 그것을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행동 요령을 갖다가 탑재해 놓은 그런 프로그램은 제 방식이 되겠습니다. 바닷속도 이렇게 좌표 방식으로 해갖고 하면은 정확한 위치를 알 수가 있고요. 네, 그 통신 구조가 돼야 되겠죠. 대신 통신 구조가 돼야 되니까 내가 이쯤 바닷속 어디 있다가 장비를 떠나타는데 어디더라 어디더라 이거보다는 거기서 그 신호를 쏘면 그쪽 장소의 좌표로 정확히 배가 가서 이쪽 좌표야 그러면 프로그램에 이쪽 좌표가 있다라는 것을 신호가 번쩍번쩍 들어온다든지 이런 시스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거기서 이제 서로 송수신 구조가 되면 걔가 있는 위치가 이렇게 좌표 방식으로 표시가 되는 거죠. 바닷속에서도 가능하고 육지에서도 하늘에서도 이런 좌표 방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서로 송수신 구조, 전파를 발생시킬 수만 있으면 그 위치가 정확히 표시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 방식의 위치 추적, 위치 기반 서비스, 또 이렇게 좌표 방식과 숫자 방식의 이렇게 그 방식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공장 안에서도 수만 가지 물건이 있다. 그럼 그 물건도 다 번호로 표시하고 이에 따라서 행동 요령, 적게 힘을 줘야 된다. 이런 행동 요령을 따라서 학습을 시켜 놓으시면 그것도 제 기술 구조가 되겠다라는 것을 말씀. 전부 다 번호로 그 물건 하나하나를 번호로 표시하거나 어떤 선반 하나하나도 번호로 표시하거나 이런 식으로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숫자 언어로서 표시하는 겁니다. 자율주행 로봇도 마찬가지고 자율주행 그 가정용 로봇이다, 가정용 청소기다 그러면 너무 비싼 구조를 탑재할 필요는 없지만 청소기가 가정용 이제 로봇이 있을 거 아니에요. 가정 로봇이 있으면은 TV를 분별하고 사람을 분별하고 식탁을 분별하고 한다고 하십시오. 그럼 사람처럼 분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TV는 몇 번, 식탁은 몇 번, 사람은 몇 번, 강아지는 몇 번. 그 다음에 이쪽 건물에 있는 여기는 벽이 있고 이동 통로가 좌표 방식으로 집안을 표시했을 때는 이 좌표 방식은 어느 정도 지점이지만 이쪽은 문이 가로막혀서 못 가. 이동은 가능한 가서 방문을 통해서 들어감. 호텔 같은 서비스도 가능하겠죠. 또 이것은 엘리베이터를 타야 돼. 문 열고 뭐 이런 거.
집안에서는 뭐 식탁 뭐 이렇게 이동 경로라는 것을 알고 어떤 물건이 놓여 있으면 이건 피해야 돼. 좌표 방식 A 지점으로 갔다 이쪽으로 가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좌표 방식으로 이동 경로를 설정하는 것, 이것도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동차가 이렇게 왔다 그러면 나는 좌로 갔다가 이로 갔다, 이런 모호한 것이 아니라 A 좌표로 움직였다, B 좌표로 움직였다, C 좌표로 움직이겠다, 이런 기술 구조, 이동 경로를 좌표 방식으로 해서 이동 경로를 만드시면 드론 같은 비행체 만드실 때 이 방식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프로그램상에서 가정용 로봇도, 이렇게 산업용 로봇, 그 다음에 모든 로봇들, 그 다음에 자율주행 차량도 이렇게 좌표 방식으로 움직이는 좀 명확한 방식이 되겠죠. 이것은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한다는 것을 말씀, 기술 도둑질 하지 마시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모르고는 이런 것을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기술 구조가 허접하면 따라하지도 않고 아무리 얘기를 해봤자 그렇죠. 자기들도 연구원들이 있으니까, 자신들도 연구원이 있으니까 그걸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제 걸 하신다면 도둑질 하지 마시라고, 제 걸 정당하게 기술료를 지급하시고 하시고, 그 자신들 것을 도둑질해갖고 쓰면 좋겠냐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죠? 내 기술 구조가 왜 거기 수십 개나 들어가 있거나 100개도 넘겠어요. 저는 100개. <laughs> 어떤 그룹을 뒤져보면 어떤 데는 모르겠지만은 그룹을 어떤 큰 회사 뒤져보면 100개도 넘을 수도 있겠네요. 노조들이 딱 이렇게 설계해주면 참 좋죠. 나중에도 이렇게 상금 30% 주고. 저는 소송하지 않아요. 저한테 사신 분들이 소송합니다.